집탐방.
오늘의 빠른 집탐방, 오늘은 부평역 초역세권에 나와 있고요. 이 호 라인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일괄 소등 스위치랑 누전 차단기는 이쪽에 위치해 있고, 키 큰 신발장 네 칸짜리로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중문은 여닫이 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는 이쪽으로 양방향으로 열 수 있는 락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넓게 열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바로 뒤쪽으로 돌아보면 이쪽 복도 라인 쪽을 통해서 화장실, 팬트리룸 지나서 주방과 거실이 보이는 구조이시고요. 이번 현장은 팔십사 타입, 팔십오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일, 이, 삼 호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바로 앞에 보시면 저쪽에 보이는 녹지가 바로 부평역 라인이고요. 도보로 초역세권 도보 이 분가량 걸리는 현장입니다.
이 호 라인으로 대표적으로 설명을 드리는데요. 요 전망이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각 방 모두 포함해서 총 포 베이 구조 되겠습니다. 우물천장 덕분에 보다 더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. 자, 온도 조절기부터 일체형 월 패드까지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거실과 주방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판상형 구조인데요. 어, 일 호와 삼 호 라인은 좀 이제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다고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이쪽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넓게 나온 냉장고 자리, 그 다음에 아일랜드 식탁부터 인덕션 대신에 가스레인지, 그리고 사각 싱크볼, 이 모든 것들이 기본적으로 잘 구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
추후에 방문하게 되시면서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완전 주거 분리형으로 나와 있어서 조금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, 어, 우리 박 팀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호 라인은 정석적인 판상형 이런 구조다 보니까 이쪽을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, 추후에 방문할 때는 어, 일, 이, 삼 호 다 둘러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.
이 호 라인은 팔십사 제곱미터, 저희 피디님께서 설명드렸을 텐데요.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, 그리고 거실과 똑같이 남서향 포 베이 중에 두 번째 정도 될 것 같고요. 자, 팔십사 타입이기 전에 굉장히 넓은 사이즈라는 집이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. 이에 따라서 안방도 이만큼의 드레스장이 충분히 나오고도 남고요. 뒤로서도 화장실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.
안방과 주방 그리고 거실을 지나서 요 중간에 세탁실 혹은 다용도실 창고로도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까지 나와 있습니다. 자, 팬트리를 지나서 바로 메인 화장실인데요. 이 세면대 수전과 해바라기 수전이 양방을 마주보고 돼 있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메인 욕실에 나와서 바로 앞에 보이는 방 두 개 남아 있는데요.
포베이 구조에서 거실 안방 제외하고 세 번째 공간이 되겠는데요. 다용도실 붙어있는 베란다로도 사용 가능합니다. 이 작은 방이요, 똑같이 남향 바라보고 있는데요. 이렇게 나눠서 철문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구조상으로는 베란다와 이쪽 뒷벽면 안에는 보일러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곳은 전실로 바로 보일 수 있는 마지막 방, 똑같이 남서향이고요. 포베이 중에 마지막 방입니다. 옆방에서의 베란다 공간까지 확장된 면적인데요. 역시나 굉장히 침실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넓은 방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현장은 이제 층별로 세 가구가 살 수 있습니다. 일 호, 이 호, 삼 호 모두 세 가구 살 수 있는데요. 면적은 팔십사 타입부터 팔십오 타입까지 정말 널찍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이 호 라인은 판상형 구조, 일 호, 삼 호는 널찍하게 복도형 구조로 갖추고 있고요. 자, 이 현장은 일 차와 이 차를 나눠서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일 차로서는요, 사억대에서 오십 퍼센트가 분양 및 입주까지 끝난 상태고요. 지금 소개드리는 이 차 분양가 삼억대로 입주금은 단 영 원으로 분양 가능한 현장입니다. 부평역 역세권, 초역세권 기억해 주시고요. 상세 더보기란을 보시고 나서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집탐방으로 꼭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집탐방이었습니다.